안녕하세요. 뉴빌라홈즈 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기는 파주시 조리읍 대원리 쪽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뭐 장점이라면은 아무래도 이제 문산간고속도로를 좀 이용하는 현장이죠. 아주 가깝습니다. 자차 한 5분에서 7분이면은 문산간고속도로를 진입할 수가 있고요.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요새 보면 내유동을 보시다가 가격이 내유동도 좀 비싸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렇게 큰 집이 없어서 찾아오시는 지역인 것 같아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좀 인프라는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좀 바로 집 앞쪽에 뭐 가까운 생활 편의 인프라가, 여기는 이제 봉일천까지는 좀 보셔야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인프라는 조금 아쉬운 지역인데, 집은 아주 넓고 좋다. 그리고 특가 세대가 있다 해서 나왔습니다. 또 이쪽을 찾아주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의 집은 3룸이 아니라 아주 넓은 4룸으로 소액 입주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안내하러 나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실입니다. 전실이 신발 수납장이 이렇게 기역자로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뭐 신발 수납장 띄움시공 되어 있고요. 근데 여기 핵심이 뭐냐면 딱 열면 첫 번째 팬트리 룸. 네. 제가 첫 번째 팬트리 룸이라고 얘기한 거는 왜 그러냐면 이 타입은 이렇게 열면 하나가 더 나옵니다. 아주 전실로부터 풍부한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 삼연동 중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실이 굉장히 넓다. 딱 이렇게 오른쪽을 보면 우리 방들이 이렇게 빼곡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보면 거실 주방이 나옵니다. 그래서 복도 구간으로 되어 있는 타입이다. 근데 이제 아주 반듯하게 나왔습니다. 벌써 이제 DP가 안 돼 있어도 주방 살포시 봐도 아주 좋죠. 자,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보시는 대로 방하고 거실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주방을 이따 살펴보면 되겠지만 주방은 바닥은 이제 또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어디 양쪽 어디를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트홀 지금 뭐 타일 색상이 좀 다르게 되어 있죠. 모던하게 되어 있는데 아트홀에서 이제 소파 공간까지의 거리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신 대로 이쪽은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트홀까지 보기 아주 좋죠. 천장에는 이제 실링팬하고 여기 현장은 시스템 에어컨이 방마다 다 있고 거실 공기전열기랑 시스템 에어컨까지 매립되어 있습니다. 전 세대 다 뭐 타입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막 닥지닥지 붙어 있지 않아서 답답함은 별로 없습니다. 가운데는 주차장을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를 이쪽 놓으시면은 이제 조망권은 답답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거실 아주 넓어요. 자, 이번에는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 바닥 보시는 대로 타일이 이제 아트홀하고 이제 일체감을 줘서 모던하면서도 느낌이 아주 좋은데요. 옵션은 제가 메모를 추가로 좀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특가 세대 같은 경우는 가격이 또 저렴하니까 그거는 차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보시는 대로 주방만 별도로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디귿자 그리고 여기 냉장고 두 대 공간 나오죠? 공간이 좋아요. 수납 공간도 이제 키 큰 장부터 상부장, 하부장까지 수납 공간 아주 좋아요. 지금 보시는 대로 주방 창문 나 있기 때문에 이제 맞바람으로 환기 좋고요. 여기는 일단은 메인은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짜리와 아일랜드 쪽에 이제 인덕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자, 분양 사무실은 어떻게 있냐면 여기 앞쪽에다가 별도로 식탁을 좀 배치하셔도 괜찮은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을 한다고 하시면은 의자는 약간 바 의자 정도 이용하셔야 되고 식탁을 놓으셔도 괜찮은 공간 나옵니다. 주방 아주 좋죠? 수납 공간도. 자, 이번엔 다용도실 공간에 보시면은 이제 세탁실로 이용하는데 여기 가스레인지 2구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레인지 배관도 다 있죠? 그래서 인덕션하고 가스를 같이 사용한다 라고 보여집니다. 하나만 있으면 조금 서운하겠죠? 자, 이번에는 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먼저 가볼게요. 자, 안방 시스템 에어컨 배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그냥 침실 공간인데 굉장히 넓어요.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드레스룸하고 욕실 공간이 있는데 아치형으로 또 포인트를 줬네요. 네. 그래서 여기는 화장대가 아주 그냥 붙박이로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수납장이 기역자에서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안방 부부욕실이죠? 부부욕실, 변기랑 세면대, 간단한 샤워 정도 하기는 충분합니다. 공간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자, 이번에는 쭉 가서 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타입은 뭐 가변, 여기도 뭐 가변 타입도 있긴 하겠지만 아예 방이 온전히 4개 나오는 타입이 좀 대형 평수를 찾으시는 우리 고객님들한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방 끝방이죠. 두 번째 방. 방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크기 넉넉하면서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매립되어 있습니다. 기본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 아주 좋아요. 이 방 이제 세 번째 방이죠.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하고 창이 이제 여기 포인트 창까지 나 있어요. 다 열려집니다. 그래서 그냥 채광창이 아니라 환기창으로도 이용이 가능하다. 이 부분 아주 좋죠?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방 4개가 참 고루고루 큼직큼직하게 잘 나왔어요. 네, 역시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요. 방 크기 아주 좋아요. 자, 이번엔 마지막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기랑 세면대, 뭐 이렇게 욕실 청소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전도 잘 나 있습니다. 네, 수건 수납장이 다소 약간 아쉽네요. 좀 작아요. 근데 이제 샤워하고 위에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오늘의 타임. 조리읍 대원리에서도 이 근방 봉일천 대원리 통틀어서 오늘의 타입이 지금 특가 세대가 굉장히 저렴하면서 대형 평수가 나와 있다는 게 아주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는 일단 되게 가깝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는 이제 서울 나가는 광역버스 노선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북설문 IC가 굉장히 인접해 있는 현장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타입 굉장히 저렴하면서 제대로 나온 포룸을 보셨습니다. 자, 방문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빌라 투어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세요. 저는 최 팀장이었습니다. 또 봬요.